혹시 식사하시고 나서 시원한 물 벌컥벌컥 드시나요? 목이 마르면 차가운 물부터 찾으시나요? 잠깐만요. 지금 당장 그 습관 멈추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히 소화가 안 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마신 이 물 한 잔이 내 몸속 혈당을 치솟게 하고 췌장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주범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목이 자주 마르시나요? 화장실을 예전보다 자주 가시게 되나요? 밤에 자다가도 물을 찾으시진 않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바로 혈당이 높아지고 있다는 우리 몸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조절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피곤함과 갈증 정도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눈이 침침해지고 손발이 저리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게 됩니다. 더 나아가면 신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크게 높아지게 되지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의사들도 인정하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오직 물 마시는 방법만 바꿔서 혈당을 잡는 비법입니다. 비싼 약이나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 집 정수기 물 끓인 보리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상담실에서 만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단 거 안 먹는데 왜 혈당이 높을까요? 이 질문에서 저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혈당 관리라고 하면 음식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물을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도 혈당 조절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물을 충분히 그리고 올바르게 마시는 사람들이 혈당 조절에 훨씬 유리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식사 전 적절한 시간에 물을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상승폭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 끝까지 들어주시면 여러분도 오늘 저녁 식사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혈당 잡는 물 섭취 공식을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닌가요? 갈증도 덜 느끼고 물 마시기도 귀찮고 정말 공감이 갑니다. 젊을 때처럼 물을 벌컥벌컥 마시기가 쉽지 않으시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병원에서 검사 받았는데 당뇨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자꾸 목이 마르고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물을 자주 마시는데도 별로 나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여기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잘못이 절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갈증 센서가 둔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또 신장 기능도 예전만 못하고 호르몬 분비도 달라지면서 물을 마시고 싶다는 신호 자체가 약해지는 거지요. 제가 이십 년 넘게 현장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많은 분들이 물은 그냥 많이 마시면 된다고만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물이야 목마를 때 마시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문제는 얼마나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에 있습니다. 특히 식사 직후에 시원한 물을 벌컥벌컥 드시는 습관, 이게 생각보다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실제로 만났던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육십칠 세 박순자 할머니 가명입니다. 이분은 오 년 전부터 공복 혈당이 백십에서 백십오 정도를 오가셨어요. 당뇨 전단계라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박 할머니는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 밥을 반 공기만 드시고 단 거는 입에도 안 대시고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도 하셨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혈당 수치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피곤하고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밤에 자다가도 화장실을 세네 번씩 가시게 됐다고 합니다. 더 속상한 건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 배가 더부룩하고 답답해서 항상 시원한 물을 한 컵 가득 드셨다고 해요. 그래야 좀 시원하고 소화가 되는 것 같아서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당 조절하려고 과일도 안 먹고 밥도 줄였는데 왜 자꾸 목이 마르고 속도 불편할까요? 혹시 당뇨가 더 심해진 건 아닐까요? 그때 할머니 얼굴에는 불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할머니께 물었습니다. 할머니, 물을 주로 언제 드세요? 그러자 할머니가 대답하셨어요. 밥 먹고 나서요. 목이 마르고 답답해서 시원한 물을 한 컵 쭉 마셔요. 그래야 좀 시원하거든요. 그럼 식사 전에는요? 글쎄요, 식사 전엔 별로 안 마셔요. 배가 불러서 밥을 못 먹을까 봐요. 바로 이겁니다. 할머니는 혈당 관리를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는데 정작 물 마시는 타이밍을 완전히 거꾸로 하고 계셨던 거예요. 식사 직후에 찬물을 벌컥벌컥 드시는 것, 이게 오히려 소화를 방해하고 혈당을 더 올리는 주범이었던 겁니다. 그럼 이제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우리 몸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위장을 아궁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밥을 먹으면 위장 속에서는 음식물을 분해하기 위해 위산이 열심히 나옵니다. 마치 아궁이에 불을 지피는 것과 같지요. 이때 온도가 올라가고 소화 효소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음식이 잘게 부서집니다. 그런데 이 순간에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불타고 있는 아궁이에 찬물을 끼얹는 것과 같습니다. 연기만 나고 장작은 제대로 타지 않죠. 우리 위장도 똑같습니다. 식사 직후에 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면 위산이 묽어집니다. 그러면 소화가 느려지는 것은 기본이고요. 더 무서운 건 소화되지 못한 음식물이 덜 분해된 채로 장으로 빨리 내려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합니다. 특히 찬물은 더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차가운 물이 들어가면 우리 몸은 체온을 지키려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혈관이 수축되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해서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지는 거지요. 여기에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변화까지 더해집니다. 첫째, 갈증을 느끼는 센서가 둔해집니다. 젊을 때는 몸에 물이 조금만 부족해도 금방 목마름을 느꼈는데 나이 들면 이 신호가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물이 부족한데도 갈증을 못 느끼시는 겁니다. 둘째, 소화 능력이 예전만 못합니다. 위산 분비도 줄어들고 소화 효소도 적게 나오는데 여기에 물까지 잘못 마시면 소화는 더욱 어려워집니다. 셋째, 혈당까지 높아지면 문제는 더 복잡해집니다. 혈당이 높으면 우리 몸은 그 당을 빨리 내보내려고 소변을 많이 만듭니다. 소변이 많이 나가면 당연히 수분도 함께 빠져나가게 되지요. 그러면 몸은 더 탈수 상태가 되고 혈액은 끈적끈적해지면서 혈당 수치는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잘못된 물 섭취와 혈당 상승의 악순환입니다. 마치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점점 커지는 것처럼 작은 습관 하나가 시간이 지나면서 큰 문제로 발전하는 거지요. 그럼 이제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물 마시는 타이밍과 방법만 바꾸면 됩니다. 뭐야, 물 마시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같은 물이라도 타이밍에 따라 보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거든요. 먼저 왜 올바른 물 섭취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을 적절한 시간에 마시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집니다. 쉽게 말해 혈액이 묽어지는 거지요. 혈액이 묽어지면 혈관을 통해 흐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러면 혈액 속에 있는 당도 각 세포로 더 잘 전달되고 세포들은 그 당을 에너지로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식사 전에 물을 마시면 위장을 깨워주어 소화 준비를 시킵니다. 그리고 뇌에 미리 포만감 신호를 보내서 과식을 막아줍니다. 과식을 안 하면 당연히 혈당 상승도 완만해지겠지요. 반대로 식사 직후에 물을 많이 마시지 않으면 위산이 제대로 작용해서 음식이 천천히 완전하게 소화됩니다. 그러면 혈당도 서서히 올라가서 췌장에 부담을 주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한 컵 마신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식사량도 줄어들고 식후 혈당 상승폭도 이십에서 삼십 정도 낮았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물을 마셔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원칙, 식사 삼십 분 전의 기적입니다. 물은 반드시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세요. 식사 바로 직전이 아니라 딱 삼십 분 전입니다. 이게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합니다. 왜 삼십 분일까요? 우리 위장이 물을 받아들이고 소화 준비를 하는데 필요한 시간이 바로 삼십 분이거든요. 이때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드시면 위장을 깨워주어 소화액이 나올 준비를 합니다. 더 중요한 건 물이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면서 뇌에 신호를 보낸다는 겁니다. 음식이 들어왔어요. 배가 차기 시작했어요. 하는 신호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식사를 시작할 때는 이미 어느 정도 포만감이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되고 천천히 먹게 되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게 되는 거지요. 양은 종이컵으로 한 컵, 대략 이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배가 불러서 식사를 제대로 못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부터 핸드폰 알람을 맞춰두세요. 점심 십일 시 삼십 분에 드신다면 열한 시에 알람, 저녁 여섯 시에 드신다면 다섯 시 삼십 분에 알람, 이렇게 해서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마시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두 번째 원칙, 식사 직후에는 입만 헹구세요. 식사를 마치고 나서 바로 물을 마시고 싶으시죠? 입안이 개운하지 않고 목도 좀 마른 것 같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식사 직후 최소 한 시간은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입가심으로 한두 모금 정도만 드시고 대신 입을 헹구는 정도로 마무리하시는 겁니다.
그럼 목이 마른데 어떡해요? 이렇게 물으실 수 있는데요. 사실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충분히 드시고 식사 중에도 국이나 찌개로 수분을 섭취하시면 식후에 그렇게 목이 마르진 않으실 겁니다. 만약 정말 목이 마르시다면 그건 식사를 너무 짜게 하셨거나 너무 빨리 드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함께 개선하시면 좋겠습니다. 식사 후 한 시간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마셔도 됩니다. 이 시간이 되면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돼서 물을 마셔도 크게 방해가 되지 않거든요. 세 번째 원칙, 찬물 금지, 미지근한 물을 드세요. 한국 분들 특히 여름이면 얼음물, 아이스 아메리카노부터 찾으시죠? 식당 가면 바로 냉수 한 잔 달라고 하시고요. 우리 시니어님들께는 이게 정말 안 좋습니다. 찬물이 들어가면 우리 몸은 체온을 뺏기지 않으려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혈관이 수축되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해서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 또 위장 온도가 떨어지면서 소화 효소의 활동도 둔해집니다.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 또는 약간 따뜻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물은 몸의 흡수도 가장 빠르고 대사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드시는 첫물은 꼭 따뜻해야 합니다. 밤사이 낮아진 체온을 올려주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럼 여름에는 어떻게요? 너무 더운데 이렇게 물으실 수 있는데요. 미지근한 물도 충분히 시원합니다. 얼음물만큼 시원하진 않지만 갈증은 오히려 미지근한 물이 더 효과적으로 해소해 줍니다. 네 번째 원칙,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홀짝홀짝 드세요. 목 마르다고 한 번에 오백 밀리리터 원샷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물이 급하게 들어오면 우리 뇌는 이걸 홍수라고 인식해서 콩팥을 통해 소변으로 바로 배출시켜 버립니다. 내 몸의 수분 보충은 제대로 안 되고 화장실만 자주 가게 되는 거죠. 천천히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입안에서 가글 하듯이 물을 굴리면서 천천히 삼켜보세요. 침 속에 소화 효소가 물과 섞여서 들어가면 위장 부담도 줄고 갈증 해소에도 훨씬 효과적입니다. 한 번에 마시는 양은 종이컵 반 컵에서 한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두 시간마다 한 번씩 마시시면 하루에 필요한 수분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 맑은 물을 드세요. 가능하면 순수한 물을 드세요. 생수든 정수된 물이든 끓인 보리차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첨가물이 없는 맑은 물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커피나 녹차도 수분이긴 하지만 이건 물로 계산하시면 안 됩니다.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이뇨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한 잔 드셨으면 물도 한 잔 더 마셔주셔야 합니다. 과일 맛이 나는 물이나 이온 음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당분이 첨가되어 있거든요. 혈당 관리를 위해 물을 마시는 건데 그 물에 당이 들어있으면 본말이 전도되는 거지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심장질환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만약 심부전이 있으시거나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계신다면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심장이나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하루 수분 섭취량을 정하셔야 합니다. 둘째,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혈압약 중에 이뇨제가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뇨제는 소변을 많이 나오게 해서 혈압을 낮추는 약인데요. 이 약을 드시면서 물을 너무 적게 마시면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많이 마셔도 전해질 불균형이 생길 수 있고요. 약을 드신다면 의사 선생님께 적절한 수분 섭취량을 꼭 여쭤보세요. 셋째, 전립선 비대가 있으신 남성 어르신들입니다. 전립선이 커져서 소변 보기가 불편하신 분들은 물 마시기를 꺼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장실 가는 게 힘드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물을 안 마시면 방광염이나 요로 감염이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낮 시간대에 물을 충분히 마시시고 저녁 이후로는 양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혈압이 낮으신 분들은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급하게 물을 마시면 더 그렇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째, 당뇨병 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특히 인슐린이나 혈당 강하제를 드시는 분들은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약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혈액순환이 좋아야 하거든요. 하지만 저혈당 증상이 올 때는 물보다는 당분이 필요하니 이건 구분하셔야 합니다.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린다면 이건 저혈당 증상입니다. 이럴 때는 물이 아니라 사탕이나 주스 같은 빠른 당분이 필요합니다. 저혈당이 해결된 후에 물을 마시세요. 그럼 다시 아까 말씀드렸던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할머니께 올바른 물 섭취 방법을 알려드린 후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이렇게 실천하셨습니다. 아침 칠 시에 일어나시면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여덟 시 삼십 분 전인 여덟 시에 물 한 잔을 천천히 드셨어요. 식사 중에는 입가심만 하시고 식사 후 한 시간이 지난 아홉 시 삼십 분쯤 다시 물을 한 잔 마셨습니다. 점심 식사 삼십 분 전인 열한 시 삼십 분에 또 물 한 잔, 오후 세 시쯤에 간식 대신 물 한 잔, 저녁 식사 삼십 분 전인 다섯 시 삼십 분에 물 한 잔을 마셨습니다. 다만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물 마시는 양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자기 전 두 시간 동안은 가능한 한 물을 마시지 않으셨고요. 가장 중요한 건 식사 직후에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마시던 습관을 완전히 끊으셨다는 겁니다. 처음 이 주 정도는 오히려 화장실을 더 자주 가시게 됐다고 합니다. 몸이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는 과정이었던 거지요. 그런데 삼 주차부터는 신기하게도 밤에 일어나는 횟수가 오히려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예전엔 밥 먹고 나면 배가 더부룩하고 답답했는데 이젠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입이 덜 마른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한 느낌이 들고요. 더 놀라운 건 혈당 수치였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십오에서 백이로 떨어졌습니다. 식후 혈당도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됐고요. 삼 개월 후 할머니를 다시 만났을 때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선생님, 요즘 피곤함이 많이 줄었어요. 소화도 잘 되고 뱃살도 조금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밤에도 푹 자요. 한 번 깨긴 하는데 금방 다시 잠들어요. 전에는 한 번 깨면 한참 뒤척였는데 말이에요. 혈당도 계속 안정적으로 유지됐고 더 중요한 건 할머니가 자신감을 되찾으셨다는 겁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거창한 거 아니어도 이렇게 조금씩 바꾸면 달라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됐다는 거지요. 할머니는 이제 손주들과 놀이터에도 가시고 친구들과 등산도 가신답니다. 전에는 금방 피곤해서 못 하셨던 일들을 이제는 하실 수 있게 된 거예요. 물론 물만 마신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함께 해야 할 생활 습관들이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세요. 혈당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규칙성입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우리 몸도 그 리듬에 맞춰서 호르몬을 분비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물도 마찬가지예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조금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둘째, 천천히 드세요. 식사를 급하게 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면 포만감도 빨리 오고 혈당 상승도 완만해집니다. 한 끼를 최소 이십 분 이상 여유 있게 드세요. 한 숟가락 드시고 젓가락을 내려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식이섬유를 충분히 드세요. 채소, 해조류, 버섯 같은 음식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늦춰줍니다. 식사 시작할 때 채소부터 먼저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밥을 먹기 전에 나물이나 샐러드를 먼저 드시면 혈당이 훨씬 천천히 올라갑니다. 넷째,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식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천천히 걸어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집 근처를 산책하시거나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셔도 좋습니다. 설거지를 하시는 것도 가벼운 운동이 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혈당을 올립니다. 깊은 호흡을 하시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충분히 주무세요. 수면이 부족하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하루 칠 시간 정도는 주무시려고 노력하세요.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가볍게 샤워하시고 방 온도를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세요. 혈당 수치를 알아야 내가 제대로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당 측정기를 집에 마련하시는 것도 좋고 어려우시면 동네 보건소나 약국에서도 무료로 측정해 주는 곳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시면 힘들 수 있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바꿔가세요. 오늘은 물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시고 익숙해지면 다음 주에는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만들어 보시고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완벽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못 지켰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조금만 바꿔도 우리 몸은 반응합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식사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기. 식사 직후에는 입만 헹구고 일 시간 뒤부터 조금씩 마시기. 찬물 말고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천천히 씹듯이 마시기. 저녁 칠 시 이후로는 물량을 줄이고 자기 이 시간 전부터는 최소한으로 마시기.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비싼 영양제 드시는 것보다 혈당 관리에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고, 물 마시는 것도 이렇게 신경 써야 하나 싶으시죠? 하지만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뒤 내 건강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혈당 관리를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작은 관심과 노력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물 섭취법 정말 간단하지 않으신가요? 특별한 약도 비싼 건강식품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우리 집 정수기에 물 끓인 보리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당장 오늘 저녁 식사 전부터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녁 식사 다섯 시 삼십 분에 하신다면 지금 바로 핸드폰 알람을 다섯 시로 맞춰 놓으세요. 그리고 그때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드셔보세요. 처음 이 주가 가장 어렵습니다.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삼 주차부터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속이 편해지고 피로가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밤에 화장실 가는 게 걱정되신다고요? 저녁 시간대 물 마시는 양을 조절하시고 자기 두 시간 전부터는 최소한으로 줄이세요. 그러면 괜찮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면서 오히려 밤에 더 편안해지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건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불편하면 양을 조절하시고 편하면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내 몸이 편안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혈당 수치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걸 믿으시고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삼 개월 후, 육 개월 후 여러분의 몸이 얼마나 달라져 있을지 기대해 보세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내일 아침에 마실 따뜻한 물을 보온병에 미리 준비해 놓으세요. 식탁 옆에 물컵을 놓아 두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바꾸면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혈당 걱정하시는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아침 상쾌하게 일어나셔서 따뜻한 물 한 잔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